불륜 논란 강경준 용서한 장신영, 밝은 표정 이어 옷까지 화사해진 근황. 배우 장신영이 최근 개인 채널을 통해 한결 편안해진 모습으로 근황을 공개하며 대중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장신영은 지난 사 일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 맑은 날씨에 외출한 모습으로 연한 분홍색 티셔츠에 흰색 모자, 셔츠, 와이드 팬츠를 착용한 자연스러우면서도 세련된 패션 감각을 뽐냈습니다. 사진 속 장신영은 큰 키와 완벽한 비율을 자랑했으며 최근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결 편안해진 모습을 보여 팬들의 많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. 장신영은 지난 이천십팔 년 배우 강경준과 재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으며 최근 강경준의 불륜 의혹으로 인한 논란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겠다는 뜻을 밝혀 많은 이들로부터 격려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